안녕 여러분, 자부예요. 장마철이라 그런지 계속 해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우중충한 <laughs> 느낌으로 촬영을 하고 있긴 한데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여름 아이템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이 티셔츠인데요. 제가 나염 티셔츠 많이 구매하는 곳 중에 세컨드 슬리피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노랑노랑한 컬러의 티셔츠예요. 지금 M large 사이즈가 있는데 제가 입고 있는 게 M 사이즈거든요. M 사이즈도 굉장히 좀 큰 편이고 라지는 엄청 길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5, 6, 6이신 분들은 M 사이즈도 충분히 맞으실 것 같고 이렇게 품이나 소매 기장도 좀 여유 있게 나온 편이에요. 나염이 사선으로 좀 되어 있고 촌스러운 노랑이 아니라 딱 예쁜 노랑이어가지고 흰 반바지 같은 거에다가 편하게 입기에 괜찮고 컬러감 있는 티셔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다양한 컬러들의 제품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원단 자체가 두껍진 않아서 몇 번 빨면은 목 쪽이 살짝 늘어나긴 하는데 여름 반팔 티셔츠는 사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빨래할 때 최대한 좀 조심히 하고 망에 넣어서 하고, 여기 제품을 또 나영 언니가 엄청 좋아하더라고. 저도 코디 많이 따라하고 하긴 하거든요. 여기 위에 트위드나 자켓 같은 거 걸쳐가지고 또 되게 예쁘게 코디를 많이 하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따라 입으려고. <laughs> 이것도 아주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큰맘 먹고 구매한 티셔츠인데 슈프림 티셔츠예요. 그 물 빠진 것 같은 그런 빈티지한 느낌의 슈프림 티셔츠거든요. 가운데도 약간 크랙처럼 이런 데가 좀 갈라진 것 같은? 앞에도 슈프림이 이렇게 적혀 있고 뒤에도 이렇게 슈프림이 적혀 있어요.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를 해가지고 전우님이 같이 입으려고 구매를 하긴 했는데 아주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했어요. <laughs> 제가 지난번에 도쿄 여행 갈 때 이거를 입고 갔거든요. 너무 예쁜 거야. 편하고. 근데 그때 맸던 아크테릭스 그레이색 가방에 이 물이 다 들어버렸어요. 엄청 이염이 심해요. 그래서 이거는 흰색 가방이라든지 뭐 이런 거랑 절대 같이 하면 안 되고 비싼 제품이라고 해서 이염이 안 되는 건 전혀 아니더라고요. 이 돈 주고 사긴 좀 아깝지만 그냥 슈프림 예뻐서 샀다. 저한테 굉장히 좀 큰 사이즈고 카고 팬츠라든지 카고 스커트 같은 거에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고 놀러 갈 때도 이런 거 티셔츠 하나 툭 걸쳐주면은 그냥 멋스럽잖아. 그냥 예쁘다. 지금 기장이 거의 허벅지 중간까지 내려오거든요. 남녀 공용 사이즈라서 라지 정도면은 저랑 전우님이랑 같이 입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. 딱 예쁜 차콜색 컬러고 이렇게 안에는 슈프림 요 빨간색 라벨. 대박. 옷걸이도 이염이 됐어요. 약간 물 빠진 느낌의 컬러들은 워싱을 돌려서 만들어도 이염이 좀 나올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건 조금 더 특히 많이 이염이 되는 편인 것 같아요. 아주 애지중지 <laughs> 보호를 해줘야 되는 그런 티셔츠? 그치만 예쁘다. 입었을 때 괜찮다. 제가 지난번 장바구니 영상에서 소개했던 아우터거든요. 굉장히 얇은 소재의 바람막이? 이거는 안이 엄청 훤히 비치는 진짜 바닷가 가거나 여행 갈 때 아우터로 걸치고 가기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 내 노랑을 입어가지고 다 비칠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로 좀 비쳐요. 엄청 많이 비치죠?
그래서 저는 안에 나시 입거나 그냥 흰 색깔 같은 티셔츠 그런 거 위에다가 걸치면 괜찮더라고. 이렇게 잠그면 넥까지 좀 올라가거든요. 소매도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요. 밑단도 좀 이렇게 짱짱한 밴딩이어가지고 입었을 때 축 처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바지 위에 걸쳐지는, 정말 얇죠. <laughs> 이거는 그냥 한여름에도 가지고 있으면은 잠깐 밖에 나갈 때 민소매 같은 게 좀 약간 민망할 때 딱 걸치기 괜찮은 그 two-way로 돼 있거든요. 위아래 열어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고 사이즈는 저한테도 좀 여유 있는데 그렇다고 엄청 큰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에 5, 66 분들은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예요. 이게 화이트랑 블랙이 있는데 블랙도 괜찮긴 하지만 저는 또 여름에는 화이트가 땡겨가지고 이런 바람막이는 사실 로고도 없고 무난무난 스템? 저녁에 밥 마실 갈 때 추울까봐 걱정되면 이런 얇은 거 입고 가주면은 괜찮지. 되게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지금 사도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. W 컨셉 순위에 계속 있길래 귀여워 보여가지고 박스 티셔츠를 샀는데 귀여운 캐릭터들이 좀 그려져 있는 약간 도깨비 같은 건데 이거 많이 본 건데 원단이 살짝은 두툼해요. 그래서 몇 번 빨아도 쉽게 변형되지 않고 가격 대비 편하게 입기 괜찮다? 저는 여기 그냥 뭐 핑크라든지 아니면 파랑색, 녹색 이런 반바지랑 같이 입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슈퍼 나가기에 괜찮고 워크샵 가거나 할 때는 진짜 그냥 이런 박스티 큰 거 입고 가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바닷가 갈 때도 이런 티셔츠에다가 그냥 바지 하나 딱 걸치고 가면은 시원하니까 귀엽귀엽. 그리고 이번에는 롱스커트, 블랙 카고 스커트거든요. 나일론 소재. 지난번에는 제가 38 사이즈 M을 샀다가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36 사이즈로 변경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옆에도 이렇게 카고가 되어 있고 앞에는 이렇게 허리를 좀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달려 있어요. 밑쪽도 이렇게 스트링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일자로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주름지게 바꿔서 입을 수도 있어가지고 길이는 저한테 발목 정도 좀 길게 떨어지는 기장감이에요. 편한데 살짝 힙하게 입기 좋은, 요즘 유행을 좀 따르는 것 같지만 내 나이에 맞게 적당하게 예쁘게 입기 좋은 퀄리티가 좋아요. 잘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고 뒤쪽에 이렇게 포켓도 양쪽으로 있거든요. 뒤에도 이렇게 트임이 좀 크게 되어 있어서 활동하기도 불편하지 않고 안감이 따로 있진 않거든요. 전혀 비치지 않으니까는 잘 입을 수 있을 만한, 여기 운동화나 뭐 비올 때 레인부츠도 귀엽고 44나 55 사이즈면은 36 스몰을 입으시면 될 것 같고 66 입으시는 분들은 38 사이즈 입으시면은 괜찮게 맞으실 거예요. 롱스커트가 주는 편안함이 있단 말이죠. 이것도 잘 샀다. 여름이니까 또 숏팬츠를 샀어요. 이것도 제가 W 컨셉에서 막 검색하다가 한동안 또 봄부터 레이스 있는 바지들 많이 유행했잖아요. 이렇게 좀 귀여운 제품이 있는 거예요. 여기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레이스가 다 처리가 되어 있고 옆에도 이렇게 살짝 트임이 되어 있거든요. 옷 자체가 조금 사랑스러운 느낌? 완전 화이트 팬츠고 안감도 좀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검정색 속옷이면 살짝 비치긴 하는데 전 스킨 컬러 입으니까 속옷은 전혀 비침이 없더라고요.
요거는 one size로 된 거라서 조금 사이즈가 걱정이긴 했거든요. 허리 부분은 좀 딱 맞긴 한데 허벅지나 이런 데들 통이 좀 크게 나온 편이어가지고 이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허리 밴딩도 좀 두껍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. 통이 좀 넓게 나와서 5, 66이신 분들은 이거 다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66이시면 살짝 이 밴딩은 조일 수 있긴 한데 그렇다고 엄청 불편한 정도는 아니라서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이거든요. 근데 퀄리티도 괜찮고 러블리하면서도 캐주얼하게 코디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, 그리고 이거 봐봐요. 통이 좀 넓은 편이죠. 허벅지가 조금 더 얇아 보이는, 저는 그냥 티셔츠에다가 이거 입고 반팔 자켓 같은 거 아니면 셔츠 걸쳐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런 바지를 진짜 많이 입더라고. 저도 끼고 싶어서 <laughs> 시엔느 사장님이 피드에 입고 나온 바지를 보고 요거를 그때 바로 구매를 했었거든요. 언뜻 보면 아디다스 같지만 자세히 보면 레이스예요. 이런 느낌? 확실히 여기는 좀 사랑스러움이 묻어나는, 얘도 one size밖에 없어가지고 허리가 저한테 그냥 딱 맞거든요. 그냥 좀 편하게 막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. 운동복 재질의 그런 소재인 것 같고, 전 사실 그냥 편하게 여기에 티 큰 거 입고 밤에 운동 갈 때 입으려고 산 거긴 하지만 양말 신고 메리제인 아니면 양말 신고 로퍼 같은 거 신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딱 적당한 반바지 핏? 짠짠. 아디다스 바지도 하나 더 샀어요. 수건 재질, 테리 소재의 반바지고 흰색에 네이비가 되어 있는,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격도 너무 비싸지 않은 선이라서 아디다스 자수가 좀 들어가 있고요. M 사이즈를 구매했거든요. 저한테 살짝 여유 있는 사이즈? 완전 크게 입고 싶다 하시면 라지 입어도 되는데 길이감이 좀 이렇게 짧은 편이어가지고 너무 크게 골반에 걸치는 것보다는 내 사이즈에 맞게 구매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휴가 갈 때는 이런 바지 챙겨가야 되니까 이쁘죠? 아디다스는 이런 색깔 조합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품은 데님 롱스커트거든요. 이게 약간 도톰한 데님 소재여가지고 더울까 싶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컬러가 화이트다 보니까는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. 밝은 브라운 컬러로 스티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런 것들도 좀 캐주얼하고 예쁘더라고요. 길이감이 좀 긴 기장이고 뒤에도 보면 이런 스티치들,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이번 여름 최애 스커트? 허리가 좀 저한테 크긴 한데 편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M 사이즈로 했고, 진짜 요즘 롱스커트를 제가 자주 입는 것 같긴 해요. 쪼리를 신기도 하고 샌들을 신기도 하고 컬러감 있는 이런 티셔츠 입고 그냥 양말에 운동화 신으면 너무 예뻐요. 캐주얼하고 예쁘고 좀 젊어 보이기도 하고 뒤트임이 따로 없거든요. 근데 약간 A라인으로 살짝 퍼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전혀 활동할 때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데님 스커트들은 모양을 잡아주는 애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완전 얇다기보다는 적당한 두께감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봄, 여름, 가을 전부 다 입을 수 있는, 화이트 위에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노란색 입어도 예쁘고 어두운 차콜 컬러에다가 이거 딱 걸쳐도 예쁘고 그냥 휘뚤마뚤 예쁩니다. 그리고 제가 이너템 소개할 때 얼바닉 제품 소개했었잖아요. 화이트가 재입고가 돼가지고 화이트를 샀어요. <laughs> 약간 아이보리 화이트 느낌? 입었을 때 살짝 이렇게 스퀘어 느낌이 나거든요. 이게 근데 들뜨거나 그렇지 않고 몸에 착 붙더라고요. 텐션도 좋고 잘 늘어나가지고 몸에 잘 감기는 그런 느낌이고 어깨 조절할 수 있어서 체형에 맞게끔 입으면 괜찮은 제품이에요. 제가 셔츠를 아우터로 많이 걸쳐서 입다 보니까 이런 이너템들을 진짜 자주 입거든요. 아, 이거 입을 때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속옷 끈 안 보이는 거 뭐 입었냐고. 베리시 제품 중에 끈 없이 이렇게 top처럼만 되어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. 볼륨감을 엄청 살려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끈나시 입을 때는 전 그 제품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전 바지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입거든요. 이런 아이보리 색깔 이너템 위에는 어떠한 셔츠도 다 잘 어울리죠. 거기에 이제 롱 목걸이 같은 거 하나 해주면은 아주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, 살짝 이렇게 울퉁불퉁한 텍스처가 느껴져서 더 고급스러운. 제가 모자도 구매를 했어요. 또 볼캡 한동안 막 보다가 눈에 꽂히는 게 있어서 데님 소재로 되어 있고 뒤에도 이렇게 브라운색 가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귀여운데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뒤에 또 슈프림 이렇게 써 있어요. 저랑 전우님은 볼캡을 너무너무 좋아한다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사놓으면 전우님도 열심히 쓰십니다. 약간 쓰면은 이런 느낌? 좀 귀여워지는 그런 모자예요. 깊이감은 깊은데 앞쪽이 살짝 눌리는 디자인이거든요. 얘는 코듀로이 소재기는 한데 밝은 그레이라서 더워 보이지가 않고 데님도 연청 느낌이에요. 박시티 같은 거 입거나 편하게 입을 때는 요거 자주 씁니다. 실로 자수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잘 관리해가지고 좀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쓰고 싶은 모자. 이거는 전우님이 산 볼캡인데 랄프로렌 제품인데 블루 컬러가 저희가 원래 갖고 있는 게 있어요. 이걸 너무 잘 써가지고 얘는 핑크와 살구의 중간 컬러고 안쪽은 초록 색깔. 이런 걸 보면은 캐주얼한 컬러인데도 클래식한 느낌이 전 들거든요. 앞판이 약간 판판한 그런 느낌인데 전우님은 살짝 이렇게 구겨서 쓰세요. 뒤에는 똑딱이 이렇게 되어 있고 뭔가 딱 예쁘게 잡힌 모양은 얼굴이 작아 보이고 예쁘긴 한데 요즘 모자들은 여기가 다 낮게 나오더라고. 얼굴 큰 사람들은 쓰지도 못해. 어쨌든 얘는 귀여워요. 이렇게 패치도 되어 있고 살짝 사이즈가 좀 크거든요. 제가 끝까지 잠궜는데도 저한테 약간 헐거워요. 머리통이 너무 작으신 분들은 좀 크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클래식한 옷이나 캐주얼한 옷 둘 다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남자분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전우님이 이런 핑크 모자를 쓸 때 셔츠라든지 이런 거 같이 입으면 되게 이쁘더라고요. 아크테릭스 백팩을 샀어요. 근데 이 뒤에 판판한 게 또 있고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고민하다가 판때기를 뺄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뺐더니 약간 이렇게 모양이 조금 자유로워졌어요.
블루색 체크가 되어 있는 백팩이고 여름에 이거 잘 쓸 수 있겠다 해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. 근데 너무 컬러가 이쁘지 않아요? 이 사이즈도 좀 여유 있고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요. 많이 넣을 수 있는 제품이고 이런 백팩은 원피스 같은 거 입고 해도 귀엽고 아까 제가 소개했던 화이트 스커트 그런 거에 티셔츠 입고 이거 매줘도 되게 귀여운 여행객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 저도 백팩을 잘 안 써가지고 많이 활용을 안 할 것 같았는데 제주도 갔을 때도 많이 썼고 일본 여행 갈 때도 자주 써서 생각보다 백팩이 편하긴 하구나. 진짜 등산 가방 같은 핏이어서 당황하실 수 있어요. 제 동생은 이런 가방을 정말 잘 예쁘게 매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따라산 하나만 마지막으로 하자면은 이 반지. 짠! 넘버링 제품이거든요. 제가 작년부터 넘버링 그런 액세서리를 굉장히 좋아했어가지고 최근에 또 볼드한 거 많이 하기도 하고 이게 골드 색깔 반지인데 약간 이런 느낌? 엄청 뭔가 두꺼운 느낌이긴 하거든요. 볼록볼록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닿으면 좀 아플 정도로? 근데 너무 포인트가 되고 예뻐서 제가 손이 좀 두꺼워가지고 15 사이즈를 했더니 검지, 중지 다 편하게 낄 수 있는 저 흰 셔츠 같은 거 입거나 할 때 이렇게 딱 볼드한 반지 껴주면 엄청 예뻐 보이더라고요. 좀 크고 튈 것 같지만 그래도 막상 하면 예쁘다. 저번에 실버 볼드한 반지를 사서 이번에는 골드로 샀어요. 예쁘죠? 제가 여름 맞이 또 쇼핑한 템들을 좀 모아보긴 했는데 또 엄청 더워질 것 같더라고요. 야외 활동도 많이 하고 싶은데 너무너무 더우니까 이게 숨이 약간 막히는 느낌? 진짜 5월에 제주도 갔다 온 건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은? 다시 너무 가고 싶은 그런 그리움이 있긴 한데 어쨌든 다들 냉방병 조심하시고 통장도 조심하시고 우리 예쁜 제품들 또 슬기롭게 잘 써봅시다. 그럼 우린 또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안녕.